밑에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여기 너무 좁은 자리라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
고급스러운 건데
아, 그래. 네, 죄송합니다. 기도 한번 하고 해요. 고마워. 오늘 아침에 제가 읽어보면서 만감이 교차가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한편으로 오늘 또 이렇게 와보니까 참 이게 제가 인덕이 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. 왜냐하면 저 혼자 있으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 왔을 건데 우리 서장님이 승진도 하시고 또 같이 명예로운 퇴직을 하니까 제가 덩달아 가는 것 같아요. 우리 서장님한테 한 박수 한번 축하드립니다, 서장님. 네.
과장님께도 박수가 필요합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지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내가 여기서 38년을 제가 이제 경찰 생활을 했는데 이렇게 행복한 건 처음이었습니다. 특히나 여기 우리 서장님과 우리 과장님들, 직원분들, 또 외부에서는 우리 조재익 검사님도 오시고 그래가지고요. 이렇게 축하를 해주십니다. 우리 경무회장님도 오시고 참 감사합니다. 우리 발전 경발위원장님도 오시고 이런 상황 속에서 제가 이렇게 축하를 받는다는 것은 이게 나 혼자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까지 동행해 줘서 그렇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낍니다. 여러분들 감사드리고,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이제 뒤에서 말없이 저 그래도 형사만 계속했어요. 그래서 좀 어려운 상황이 있었는데 우리 집 식구가 늘 동행해 줘서 버팀목이 돼서 오늘의 이 영광을 잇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제가 제일 존경하는 목사님과 장로님들 오셨는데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, 또 우리 가족들, 내 손주 정말로 소중하고 감사드립니다. 모쪼록 우리 나가는 그날까지 우리 수사과 40명이 저에게 감동의 메시지를 줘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네, 잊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금산 멀리 다른 데 경찰서에서 직접 찾아오신 우리 동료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의 그 사랑 입은 만큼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, 여러분들이 계신 곳에 꼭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추운 날씨 속에서도 부족한 저를 위해서 축하를 하기 위해서 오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